자, 오늘의 글귀입니다. 원하는 대로 끄적이다 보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. <laughs> 너무 우리한테 맞는 것 같아서요. <laughs> 써보겠습니다. 원하는 대로 끄적이다 보면 끄적이다 보면 꺾고 하나, 둘. 원하는 대로 끄적이다 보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.
자, 지금 제가 설명을 굳이 안 드리고 썼어요. 속도도 조금 빨리 썼고요. 이제는 우리가 장문을 제가 지금 고민 중인 게 장문을 설명을 하며 하루하루 길게 쓸지 아니면 조금 속도를 내면서 짧은 글 위주로 해서 좀 더 익혀드려야 될지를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저야 뭐 장문을 쓴다고 해서 힘든 게 없거든요. 그런데 우선 지금 반복되는 구간들이 많이 있는 글자들로 좀 찾고 있어요. 글자의 크기와 글자의 길이, 모양 요런 걸 조금 잡힌 상태로 이제 숫반으로 가셔야지 거기서는 모눈이 아니기 때문에 막 줄로 트면은 되게 혼란스러우시거든요. 그래서 너무 길지 않게 제가 요번 주를 조금 이렇게 마무리해 봤어요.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대로, 는 같은 글자 나왔을 때 조금 맞춰주시는 연습, 그리고 세로 모음의 전체 길이, 동그라미 크기 요런 거는 조금 싹 맞춰서 짜주셔요. 우리 이제 숫반 가실 일 얼마 안 남았어요. 가실 날이. <laughs> 자, 불금입니다. 불타는 금요일이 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주시어요.